달랏 시내가 한눈에 다 보여요. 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 진짜 랑비앙 전망대 꼭 와보세요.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아서 나옵니다. 달랏 이 일차입니다. 어, 아침은 여기 달랏에만 있는 빵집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아침을 간단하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 빵집이 달랏에는 체인점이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 이 년 전보다. 근데 저는 본점으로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리엔호아 베이커리라는 곳인데 달랏에서만 파는 빵이, 있거, 빵이 있거든요. 요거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들. 에그타르트. 이제 이게 이 빵집의 가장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이게 차봉이라는 건데, 차봉이 빵 위에다가 돼지고기 가루를 올린 거예요. 돼지고기 가루를 올려, 올려서 만든 빵입니다. 그래서 그냥 차봉 소세지 빵 하나 하겠습니다. 이게 또 이쁜 게 베트남의 케이크 가격이 진짜 싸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한 삼, 사만 원 할 것 같은데 여기서는 한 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저는 먹고 간다고 해가지고 여기 올라가서 먹겠습니다. 네, 이제 차봉만 남았는데 차봉을 하나씩 먹어볼게요. 이 위에 올라간 이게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 가루.
입에 들어올 때는 실, 식감이 실이에요, 실. 실인데 노, 들어오면 녹아 없어지면서 짭짤해져요. 네, 이렇게 리엔호아 베이커리에서 빵을 먹어봤습니다. 어, 약간 단짠단짠의 조화가 되게 좋아요. 짭짤하면서 달고 짭짤하면서 달고, 거기다가 그 차봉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은 빵도 있어가지고 달랏에밖에 없는 여기 빵집이기 때문에 달랏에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목적지를 향해 이동해 보겠습니다. 출발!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로빈힐 케이블카를 탈 수 있는 곳이래요. 그래서 이걸 타고 가면 달랏이 한눈에 다 보인다 해가지고 달랏 시내가 한눈에 다 보여요. 이 주변이 다 둘러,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여기가 조금 쌀쌀한 편인데, 아, 달랏 좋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이 네 시 사십오 분인 것 같아요. 한 사람당 왕복은 십오만 동, 이제 편도는 십이만 동이에요.
You come back before eleven thirty.
I'm sorry?
Come back before eleven thirty.
eleven thirty.
Yeah. Or after one p m. Okay.
아, 오케이. 오전에 가면 열한 시 반까지 와야 된대요. 지금 열 시 반이니까 열한 시 반까지 와야 된다고 합니다. 아니면은 거기서 한 시까지 있어야 된대요. 저는 여기가 달랏 시내가 다 보인다 해서 이 케이블카를 타러 왔는데, 여기 달랏에 살고 계시는 현지 한국분이랑 같이 케이블카를 탔거든요. 근데 뭔 소리냐, 하나도 안 보인다 이래가지고 봤는데 사실 시내는 안 보이고, 어, 여기가 죽림사라는 절이래요. 그래서 그 절 보려고 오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밥도 먹었으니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케이블카 때문에 조금 급하게 구경한 그거 있는데, 근데 웬만한 건 구경한 것 같아요. 이게 남자들이 여행하는 방법이랄까?
베트남 일주를 하신대 지금. 십일 일째 되셨대 유튜버.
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뭐라?
감사합니다. 네. 땅콩을 주셨어요. 아까 오면서 케이블카에서 많은 이야기를 했거든요. 코로나 끝나고 베트남 물가가 두 배 이상 올랐대요. 같이 타고 오시던 분이 베트남에서 지금 거의 십몇 년째 살고 계신데 코로나 이후로 물가가 두 배 이상 올랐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기다가 냐짱이랑 이런 바닷가 도시들은 더 물가가 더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베트남을 코로나 끝나고 와서 어, 그래도 싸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예. 진짜.
Xin chào.
오.
Okay.
오케이. 여기 타래요. 내려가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풍경이 하- 너무 조- 좋아가지고 한 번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다딴라 폭포. 그래서 한 사람당 이십오만 동. 성인은 이십오만 동인 것 같아요.
Tự nhiên đâu vô un.
Where you from?
한국?
한국. 아, 앞으로 미명 가고 당기면 브레이크.
응. 오케이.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게 앞으로 밀면 가고 뒤로 당기면 감속을 한다고 해요. 오. 오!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다딴라 폭포입니다.
양궁하는 것도 있고 공 던져서 넣는 거 뭐 이런 게임 많은데, 근데 여기는 부담이 없는 게 한 게임에 이만 동이에요. 이만 동. 세 번에 이만 동. 와인을 받을 수 있고 두 번 이기면 술을 받을 수 있다. 일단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비 올 것처럼 그러더니 양궁을 한번 해볼게요. 아, 대한민국 육군 병장의 만발 사수의 힘을 보여줄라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날씨가 확실히 산속이라 그런지 덥지가 않아요. 반팔 입고 왔으면 딱 맞을 뻔했는데 지금 여기는. 근데 오토바이 타고 갈 때는 또 엄청 시원해. 아, 다딴라 폭포는 완전 웅장하고 베트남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이 달랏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달랏 자체가 베트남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약간 베트남에서도 이국적인 느낌을 좀 더 즐기고 싶다면 달랏 진짜 추천드립니다. 네, 이제 올라갑니다. 약간 이 느낌이 그 비행기 이륙할 때 느낌이에요. 스피드를 즐기기 위해 조금 기다렸다가 오! 이제 이제 거의 한 시가 돼서 점심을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점심은 뭘 먹어야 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달랏 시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아니, 이제 다니고 있는데 밥 뭐 먹을지 고민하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비가 너무 와가지고 베트남 프랜차이즈 피자집이 피자 컴퍼니에 왔습니다. 여기가 베트남 프랜차이즈 피자집이고 포크 립 치킨도 있습니다.
마늘 바게트부터 감자튀김도 있고 치킨. 네, 비가 갑자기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항상 오토바이 의자 밑에다가 딱 무조건 우비를 넣고 다녀요. 그래서 비가 조금이라도 온다 싶으면은 바로 오토바이를 세운 다음에 오- 우비를 바로 씁니다. 네, 나왔습니다. 피자. 이게 십사만 구천 동, 칠천오백 원? 그 다음에 바질 파스타. 네, 피자 먹고 지금 달랏역에 왔습니다. 달랏역. 지금 현재는 달랏역은 운영하고 있지 않고요. 옛날 그 역을 보존해서 사진 찍고 구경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달랏역에 지금 티켓을 끊었고, 그 여기서 기차를 탈 수도 있대요. 탈 수도 있는데 가격은 삼십만 동? 어, 짜이맛이라는 곳을 가나봐요. 기차 타고. 이게 옛날에 달랏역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저는 이게, 이게 최근에 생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원형으로 가는 게 이게 천구백육십구 년에도 있었나 봐요. 달랏역은 천구백팔 년에 처음으로 제안이 됐고, 천구백삼십이 년, 이십사 년 만에 어, 이게 완공이 됐다고 합니다. 달랏역이. 달랏역이 이십사 년 만에 완공이 되었고, 이제 계속 운행을 하다가 언제 이제 운행이 종료됐냐, 베트남 전쟁 때 베트남 군인들이 이거 철도를 다 폭파했대요. 철도에 다 지뢰를 설치하고 폭파를 해서 그 이후로는 운행을 안 하다가 천구백구십 년에 어 이제 관광용 목적으로 칠 킬로미터 정도만 이제 운영을 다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운전하는 곳인가 보다. 이렇게 달랏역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은 어, 달랏 시내에서 한 이삼십 분 오토바이를 타고 가야 되는 아까 그 현지에서 사시는 교민분이 추천해 주신 곳이 있거든요. 네, 도착했습니다. 오는 중간에 길을 잘못 들어서 삼십 분이면 올 거를 거의 한 시간을 들여가지고 중간에 제 오토바이 포기하고 싶었어요. 네, 지프차를 타고 올라갈 수 있답니다. 십이만 동에. 그래서 엄청 높다고는 들어가지고 제가 지프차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지프차가 혼자 타고 가도 되는데 그게 칠십이만 동이에요. 그래서 십이만 동에 타려면 그 같이 타는 사람들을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네, 이걸 타고 올라갑니다. 도착했고 여기서 기사님이 시간을 정해주세요. 사십오 분 동안 구경하고 네 시 십오 분까지 와라 해서 사십오 분 동안 열심히 구경해 보겠습니다. 근데 뭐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늘도 안개가. 와, 날씨가 지금 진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진짜 달랏에서 제가 물론 다른 것도 다 추천드리는데 진짜 랑비앙 전망대 꼭 와보세요. 저는 안개 있는 날 와도 좀 흐린데도 진짜 좋아요. 다 보일 정도로. 어, 제가 리뷰로 봤을 때 여기 지프차가 여섯 명이 돼야 올라올 수 있다고 했는데 저는 세 명으로 올라왔습니다. 세 명. 저는 약간 막 이렇게 시끄럽고 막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평화롭고 평화롭게 걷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차 탈 시간이 다 돼서 여유롭게 좀 쉬면서 풍경도 좀 보고 하다가 이제 차 타러 갑니다. 와, 근데 달랏 중에는 진짜 웬만한 데는 다 가봤는데 랑비앙이 거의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내려왔습니다.
이제 다시 달랏 시내로 가서 어, 오늘 또 저녁에 호치민을 가는데 또 밤을 sleeping 버스에서 보내야 돼요. 그래서 어, 일단 달랏 시내로 나가서 뭐 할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랑비앙. 네, 달랏에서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어, 여기가 베트남의 영웅 황사 형님도 마사지를 받았다 해가지고 한번 받아보려고 왔습니다. 어, almost guys. 저는 콤보를 한번 받아볼게요. 콤보. 콤보 구십 분이면 될 것 같고. 까이나이. 오늘 호치민을 가야 돼가지고 지금 벌써 여덟 시간, 아홉 시간 그 sleeping 버스 탈 생각에 좀 암담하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선택한 거니까 받아들여야 되는데, 일단 저는 그래도 sleeping 버스 타면은 또 몸이 찌뿌둥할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여기 십오 분, 저기 십오 분이래요. 습식 건식인 것 같아요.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어, 진짜 잘해요. 제가 베트남 여기저기서 마사지를 다 받아봤는데 진짜 여기가 압도 적정하고 진짜 좋았습니다. 까마. 어, 황서 형님이 괜히 오신 게 아니었어요. 진짜 좋았고, 저는 이제 마지막 저녁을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녁은 달랏에서 제일 유명한 거 함께 가시죠. 여기가 아마 퍼히우, 퍼히우 다음으로 아, 가장 유명한 곳이지 않을까 합니다. 꽌빅 바바. 어, 한글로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가장 그거라고 합니다. 이게 가장 시그니처 메뉴고 마지막인 만큼 좀 먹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멀미도 안 하려면. 소라 양이 엄청 많은데? 이거는 소고기 볶음면이에요. 음.
어,
Cứ kêu là cho nó khô khô một xíu là được rồi. Mà nó xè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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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ên vậy á. Nhưng mà nó khô khô lại một xíu người ta ăn mới được.
어, 오토바이 그 반납 시간 때문에 급하게, 사실 소라를 아예 삶은 거 막 이런 거는 그냥 손 안 대고 먹는 건 좋아하는데, 보니까 손 막 이렇게 구워가지고 굽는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도 애매하고 너무 뜨거워서 그 식당에 계시던 한국 커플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버스 시간까지 한 1시간, 아, 두 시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베트남 달랏의 간식인 반짱느엉을 먹으러 갑니다. 사실 반짱느엉 딱 한 번 먹어봤는데 진짜 피자 맛 나요. 사실 달랏은 제가 볼 때 한 넉넉히 넉넉히 여기저기 다 돌아다닌다 하면 한 이틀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어머니들이 진짜 뭔가 반짱느엉 장인 같기도 하고. Chị ơi, một cái. 오케이. 반짱느엉. 제가 볼 때 이 어머니들이 반짱느엉 장인 같아요. 이게 rice paper 위에다가 만드는 거거든요. Rice paper 위에다가 계란물 묻혀서 햄이랑 파랑 그 다음에 해가지고 굽는 거예요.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아서 나옵니다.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맛있어요. 진짜 반짱느엉 달랏 오면 꼭, 꼭 드셔보세요. 제가 다른 지역에서 먹었던 반짱느엉이랑 좀 달라요. 진짜로. 그래서 달랏인가? 도착했습니다. 티켓도 받았고 지금 외국인들이 한두 명씩 오는 거 보니까 가긴 가나 봐요. 자, 달랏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곧 버스에 탈 것 같습니다. 이번 달랏 여행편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